저는 베이징에서 시작해 광저우까지 사천 킬로미터를 십육 인치 접이식 자전거로 여행하고 있습니다. 낯선 나라, 새로운 환경에서의 여행, 오늘은 과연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같이 확인해 보시죠. 오늘은 빈하이현에서 옌청까지 구십이 킬로미터를 달려볼 예정입니다. 그나저나 비가 조금씩 떨어져서 어떡한담. 이렇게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어요. 진정한 남자는 뭐다? 물을 무서워하지 않는다. 그래, 바로 달려보자. 그리고 지금은 열한 시 반이고요. 도착 예정 시간은 여섯 시 반입니다. 아마 일곱 시 반쯤에 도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되겠다. 비가 많이 내리네요. 아무래도 우비를 입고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수중전 나쁘지 않죠. 비 좀 맞으면 어떠하리. 그래도 이틀 전에 화과산 방문하면서 비 내려가지고 우비 사놨잖아요. 그때 우비 사서 참 다행인 것 같아요. 뭐 별로 많이 오진 않았지만 여기서 라면 하나 먹고 가려고요. 아. 의도치 않게 주유소에서 삼 일 연속 라면을 먹네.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이렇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어서 다행이다. 온 김에 화장실도 쏘고 가야죠. 여기는 여자 화장실이라 써있고, 음, 아, 남자. 아이고. 어, 화장실 이용했고요. 화장실이 다 저렇지만은 않습니다. 저도 저 정도는 처음 보네요. 예. 잘 해결했으니까 다음 목적지로 가야죠. 너무 편하게 가면 재미가 없죠. 이 정도는 난이도가 있어줘야지. 나쁘지 않아. 그래, 이 정도는 뚫고 가야지. 비야, 그만 내려다오. 내가 너무 힘들단다.
비가 안 그치는 비인가 봐요, 오늘은. 비가 오늘 그치는 비는 아닌 것 같아요. 뭐 포기해야죠. 포기하면 마음 편해요. 사실 한참 전에 포기했어요. 저 배 귀엽네. 여기들은 다 집인가? 여기들은 다 집인 것 같은데. 보니까 집도 있고 가게도 있고 그런가 봐요. 지금 뭘 구경할 상황이 아니다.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야, 번개도 쳐라 그냥. 씨. 번개도 쳐 그냥. 지금 휴대폰 비 맞아가지고 잠깐 주머니에 뒀습니다. 어차피 지도 보니까 나머지 오십 킬로미터도 쭉 직선거리라서 지도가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기는 해요. 그냥 타고 가다가 체감상 이쯤 왔겠다 싶으면 그때그때 지도 확인하려고요. 이상한 데 가면 그냥 노숙하자 그냥 오늘. <laughs> 여기 표지판에 오토바이, 자전거, 세발 자동차 안 된다고 써있네요. 왼쪽은 고속도로고 제가 가는 길은 이 길이라서 이 길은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차라리 이렇게 제대로 분리되어 있으니까 좋죠. 얘네들은 거위인가? 거의 농장인가 봐요. 아, 팬티까지 다 젖어가지고 신발, 양말, 팬티까지 다 젖어가지고 이거 너무 불편하네. 저처럼 중국 여행을 하고 싶은 분들한테 전달 드리는 건데 전기 자전거라든가 오토바이로 여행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저야 뭐 즐겁긴 하지만 제 영상 보고 이제 무턱대고 따라 하시다가 저를 욕하실 수 있으니까 저는 미리 그렇게 추천을 좀 드릴게요. 날씨가 아주 스펙타클하구만, 스펙타클해. 마음은 여유롭게, 다리는 빠르게, 판단은 정확하게.
중국에서 총 사천 킬로미터를 자전거로 여행하는 만큼 비 오는 날에 자전거를 타고 가는 것에 대해 이미 마음 준비를 한 상태지만 막상 비 맞으면서 자전거를 타니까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계획대로 할 건 해야죠. 부지런히 달려 옌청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달리고 달려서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이제야 조금 거의 도착했다는 느낌이 나네요. 오늘 좀 긴 하루였어요. 하마터면 지나칠 뻔했네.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비 온 날 구십이 킬로미터 할만했어요. 체크인하러 가보자.
왜 이렇게 커 여기? 오늘 방을 리뷰 한번 해볼까요? 어, 컴퓨터를 할 수 있는 책상이 있고요. 소파랑 탁자, 퀸사이즈 침대, 그리고 밖에는 어, 아파트 view. 어, 네, 프라이버시 지켜주고요. 화장실은 엄청 널찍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방 가격은 이만 이천 원입니다. 오늘도 식사는 밖에 나가서 하기 글렀고 <laughs> 배달시켜 먹을래요. <laughs> 아, 제가 배낭을 열어봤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배낭이 다 젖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옷가지들을 좀 봤는데 이것도 아예 젖어 있고 이것도, 이건 완전히 젖었고, 예, 검은색 바지는 완전히 젖었어요. 밖에 나갈 때 입는 하나밖에 없는 이 티셔츠도 젖었고, 저 회색 바지는 네, <laughs> 젖었네요. 아유, 다 옷을 말려야 될 것 같네요. 빨래도 좀 하고. 샤워랑 빨래 끝냈습니다. <laughs> 그래서 가방은 이렇게 말려주고요. 오늘 입었던 옷은 빨래했고요. 이 한 벌밖에 없는 외출용 옷은 그냥 말려주기로 했고요. 자전거도 흙먼지 다 털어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노트북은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안전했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장비들도 이 케이스 안에 있어서 안전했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쯤이면 다 마를 것 같아요. 근데 제 짐 상태 보니까 수중전은 웬만해선 피해줘야 될 것 같아요. 무슨 오늘 팬티까지 젖어가지고. <laughs> 배달의 민족 주문! 오늘의 저녁은 장어초밥이랑 구운 파인애플 그리고 샐러드입니다. 우선 혈당 스파이크를 낮춰줄 샐러드입니다. 샐러드는 뭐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음, 맛이 뭐랄까 초등학교 때 요리 실습 같은 거 하잖아요. 그때 짝꿍이 만들어준 샐러드 같습니다. 이건 구운 파인애플입니다. 구운 파인애플이 건강에 좋을 것 같아서 하나 시켜봤어요. 음, 친구들이랑 가평이나 양평 같은데 놀러 가잖아요. 그러면 물놀이 하고 끝나고 바비큐 해 먹잖아요. 그때 고기 굽는 친구 옆에서 한 친구가 장난을 치는 거예요. 파인애플을 고기 굽는데 옆에다가 그냥 올려버리는 거야. 그럼 친구가 화가 나잖아요. 그 맛입니다. 네. <laughs> 그 다음은 장어 초밥, 롤이라고 하죠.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맛이 뭐랄까, 엄마가 편식하는 아들을 위해서 장어 초밥을 만들어 줬는데 건강 생각해가지고 그 안에 오이라든가 야채로 도배를 해놓은 거지. 장어는 미끼고 그 안에 건강에 좋은 당근이랑 오이 같은 거 이렇게 버무린 건강을 위한 맛, 그 맛입니다. 어쨌든 요거 먹으면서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옌청에서 삼 일차 되는 날입니다. 날씨가 꽤 맑은 것 같아요. 오늘 관광하기 딱 좋겠다. 오늘이 옌청에서 삼 일차잖아요. 이 일차에는 뭘 했냐?
옌청 올 때 폭우가 내렸잖아요. 그래서 제 옷들이 젖어서 그냥 말리기만 했거든요. 근데 옷들을 말리고 보니까 흙투성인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빨래하면서 하루를 더 보낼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렇게 빨래를 마무리하니까 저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쉬어야겠다 싶었는데
출출한데.
새벽 되니까 출출하고 그래서 무작정 돌아다녔는데 양꼬치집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양꼬치랑 맥주 두 병 이렇게 포장했습니다.
그렇게 새벽에 양꼬치에 맥주 포장해서 새벽에 야식 먹으면서 하루가 통으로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원래 옌청에서 이 박 삼 일만 있으려고 했는데 의도치 않게 삼 박 사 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하루 그렇게 고생했으니까 이제 관광지 보러 가야죠. 네, 여기가 수이제 입구 같습니다. 뭐 숙소에서 거리가 이 킬로미터밖에 안 돼가지고 그렇게 멀지는 않았네요.
이곳은 수이제입니다. 수이제는 예로부터 소금무역으로 번성했던 옛 거리를 재현한 곳입니다. 상인들이 오가던 옛 운하와 전통 건물을 그대로 복원해서 옛날 염업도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 깜짝 놀라서 소리 지를 뻔했네. <laughs> 이 친구들은 어디를 보는 거지? 저기에 뭐가 있나? 무언가 보고 놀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 무엇을 보고 놀라는 걸까? 덥다, 더워. 오늘이 수요일이라서 사람들이 없네요. 이렇게 평일에 오면 좀 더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나 혼자 여유롭게. 여기 수이제라는 곳이 낮에도 예쁘긴 하지만 밤에 예쁘기로 유명한 곳이긴 하거든요. 나중에 여기 오게 되신다면 밤에 오시는 것도 한번 추천드릴게요. 아무래도 옌청의 대표적 관광지 중 하나이다 보니까 참 예쁘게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수이제는 뭐랄까 우리가 보고 싶은 중국의 전통적인 거리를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우, 너무 덥다. 안 되겠어요. 다음 장소로 넘어가야겠습니다. 다음으로 가고 있는 곳은 중국 해염 박물관이라는 곳입니다. 여기 수이제에서 오백 미터밖에 거리가 되지 않아서 매우 가까운 편입니다. 옌청이 소금으로 유명해서 그런지 제 얼굴에도 소금물이 흐르네요. <laughs> 바로 옆에 있으니까 오기 편하네요. 어우, 에어컨 바람 시원해.
예, 잠깐만.
아.
분명 삐빅 소리가 나는데 쿨하게 가라고 하시네요. 이게 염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인가? 맞는 것 같은데. 염전이고 저기 있는 사람들은 누구지? 염전 주인 이런 건가? 뭐 염전에 대한 주인, 이분들은 염전에 대한 일꾼? 그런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염전을 관리하는 신 같은 거 그런 거일 수도 있겠네요. 여기 염전박물관이 제일 좋은 게 <laughs> 에어컨이 엄청 빵빵합니다.
옌청 해염박물관에 온 김에 이곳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옌청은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소금 생산지 중 하나로 이미 한나라 시대부터 국가가 소금을 전매하고 관리하던 주요 염전 지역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바닷물을 햇볕과 바람으로 증발시키는 천일염 방식이 일찍 정착했고, 특히 당나라, 송나라 시대에는 소금세가 국가 재정의 핵심이 되면서 옌청 염전의 중요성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옛 염전에서는 염민이라 불리는 전문 소금 생산 계층과 국가가 지정한 부역민들이 소금 생산을 맡았고, 명청 시대에 이르러 염전 기술이 더욱 발전하면서 옌청은 중국 동부의 대표적 해염 생산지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이게 뭐 소금 관련된 내용인 것 같은데 소름이 끼칩니다. 왜 소름이 끼치냐, 제가 여기 베이징부터 쭉 타고 내려와서 산둥반도를 거쳐서 쭉 내려갑니다. 그래서 지금 요쯤에 와 있고요. 이 길 따라 쭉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광저우, 광저우까지 가니까요. 자전거 길밖에 생각이 안 난다. <laughs> 이거 좀 뭐야. 내가 자전거 타고 가는 길을 소금로라고 지어야 되나? 아까 있던 동상이 요 중앙에 있던 사람하고 똑같이 생겼거든요. 이 옌청의 소금의 이제 신적인 존재 이런 거 같아요. 잘 구경한 것 같습니다. 중국 해염 박물관은 여기서 끝. 이쪽으로 가면 번화가인가? 배고파서 현기증 납니다. 급합니다, 급해. 어, 이 층이구나. 네요. 요거는 뭐지? 기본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맛을 한번 볼까? 콩을 튀겨가지고 소금에 버무린 맛이에요. 과자 같아. 첫 번째 음식 나왔습니다. 이게 매운 소금에 훈제된 오리라고 하거든요. 맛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식감은 훈제된 오리랑 육포 그 사이에 있고요. 간을 후추로 한 그런 맛이에요. 매콤하고 맛있어요. 밤에 축구 보면서 맥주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사실 여기 마라샹궈 먹으러 왔는데 품절돼서 딴 거 먹고 있습니다. <laughs> 오리 다리도 있네요.
식감 때문에 먹으면 먹을수록 중독되는 맛이야. 너무 맛있는데? 맑은 계란탕 나왔습니다. 양이 엄청 많네요. 이거 사천 원짜리인데. 계란탕에 참기름이 조금 버무려져 있는 느낌? 이 친구도 합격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칭다오에서 즐겨 먹었던 바지락도 시켰습니다. 칭다오에서 바지락은 좀 짭조름하고 담백하고 맛있었거든요. 여기 바지락은 좀 더 맵습니다. 살짝 좀 더 매워서 불닭볶음면이 생각이 난달까? 근데 불닭볶음면만큼 매운 거는 아닌데 그래도 많이 매콤합니다. 마늘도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고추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매운 거 좋아하는 한국 사람이면은 이거 진짜 좋아할 거예요. 음. 와, 조개 먹다가 입술 얼얼한 게 또 처음이네요. 멈출 수 없는 매운맛. 여기 엄청 맵습니다. 고추예요. 너무 심각하게 매운데요? 점점 더 매워지네. 진짜 맛있게 잘 먹었다. 역시 매운 음식이 중독성이 강해요, 그죠? 좀 매운 걸 먹었으니까 속을 좀 달래주러 가야겠어요. 어제는 여기서 양꼬치 포장해서 먹었는데 오늘은 그냥 하나 먹고 가려고요. 어제 포장해가지고 오늘 또 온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보자마자 반갑게 웃으면서 인사하시더라고요. 의자가 뭔가 캠핑 용품 같아요. 그래서 많이 편안합니다. 요런 느낌. 거의 이 정도면 양꼬치 중독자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양꼬치랑 맥주 먹으면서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